책에서 보고 냉장고에 시금치가 있어서 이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시금치 요거트볼. 30초 정도만 더 데쳐주면 됩니다. 삶은 시금치에다가 올리브 오일 3큰술, 잼이니까 달달해야겠죠? 올리브오일 3큰술, 소금 작은 큰술, 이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갈면 끝이에요. 야채칩도 같이 얹어서 먹어볼 거예요. 시금치잼. 이거를 이렇게 섞어서 여기 이렇게 과일칩 올려서 같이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다, 일단.
이렇게. 짜잔! 그냥 이 잼만 먹었을 때는 이게 너무 달았는데 요거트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아요. 건강한 채소 요거트? 채소칩이 완전 킥이에요, 킥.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기 아까.
오늘 쇼핑 갈 곳은 에르메스를 <laughs> 지나서 무인양품으로 <laughs> 어떤데?
이제 뭐 인형품에서 반찬도 팔아. 2,900원. 근데 3개 구매하면 9,900원 할인이니까 괜찮잖아. 이거 3개 중에 하나 골라봐. 무말랭이, 깻잎, 명이나물 중에 오빠.
깻잎.
깻잎? 무말랭이?
오그락지, 오그락지.
<laughs> 이것도 하자 그럼.
오그락지.
4개 하자. 이거 엄청 맛있대. 들기름 막국수. 이거 맛있대.
응.
응. 사보자.
미숫가루 라떼를 그럼 한 잔에 500원에 먹는 거네.
그러니까 10인분이니까.
유자 얼그레이 티. 괜찮은데.
저희가 요거 들고 와주시면은 해드려서 요거 꼭 같이 갖고 있어 주세요.
네.
하느라 고생했네, 저거.
이거 예쁘다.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끈이 좀 길긴 하지만 묶으면 또 괜찮을 것 같아. 17만 5천 원. 레코스는 이런 바지가 진짜 편하고 시원하고 예쁘더라고요. 이런 바지 너무 편하고 핏도 예뻐요. 빨간 블라우스인데 이것도 30%거든요. 원터치 귀걸이인데 이것도 예쁜데 그냥 편하게 복조리 크로스도 할 수 있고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어요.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어요. 이 귀걸이랑 이렇게 같이 하면 시크할 것 같죠? 이렇게 32 사이즈예요. 가방이랑도.
네. 아니, 우리 작년에 고객님 여기 원래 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되게 잘 됐어요.
진짜 이세이 미약해서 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오픈한 고객님, 그건 일본 거고 저희는 국내 제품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참 좋죠.
아, 남자 거 여자 거 같이 있어요.
같은 주름 라인이라서 고객님, 네, 뭔가 겹치는 느낌. 너무 예뻐요.
아, 근데 살짝 비치긴 비치네요, 이 색깔은.
여기에는 고객님 검정색을 입어도 다 비쳐요. 이 조명에는.
아,
근데 밖에 나가시면 비침이 거의 없고
색깔
색이 은근 더 시원해 보이고 이게 아이보리.
너무 있는 거 붉은 푸른 요게 이거 진짜 짱 맛있는데. 표고버섯 과자. 이것도 진짜 맛. 하나, 꿀 3스푼. 너무 많이 했다. 와. 파스타 4인분 완성. 아, 더 잘래. 오.
열 천천히 들어왔다가 세 번씩 반복하겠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복부 단단하게 힘주시고요. 신전, 그 다음에 힘 푸시는 거. 내려오실게요. 잘했어요.
어.
자, 잘.
이게 원래 구름이 집인데 약간 딱딱해서 그런지 안 들어가고 맨날 여기 옷장 밑에 있는 거예요. <laughs> 여기 어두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여기 누워있어서 이제 매트랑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폭신폭신한 딸기집 있었는데 그거를 되게 좋아해서 비슷하게 생긴 집을 하나 샀어요. 짜잔. 비싸서 진짜 고민했는데 일단 구름이가 너무 좋아할 것 같은 소재여서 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구름아, 누나가 집 지어줄게. 뭐 해놨는데? 그래. 아, 진짜 신기한 게 자기 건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쏙 들어갔다. 뭐 뭐냐? 요가 매트 한 1년에 3번 정도 빠는 것 같은데 물 뿌리고요. 주방 세제나 샴푸 같은 거 이렇게 뿌려서 솔로는 떼지 마세요. 하고 이렇게 물로 헹궈서 베란다에 말리면 돼요. 빠질 때까지 조금 놔둡니다. 땡강땡강땡강땡강 이렇게 해서 네. 오이, 토마토, 양파 3가지 들어갈 거라서 이렇게 이 정도? 더 상콤하게. 고기랑 버섯만 넣었거든요. 물이 안 익어서 어떻게 했냐면 물을 조금 더 넣고 불을 높여가지고 했더니 이렇게 다 잘 익었습니다. 집간장. 그래서 엄마한테 있으면 달라 했지.
Oh, I'm too in it, need a few minutes, feeling all lost in the waves now.
왜 이리 신났어?
Yeah, they keep on calling, never ending.
보시면은 그러면 제가 요거 설명하는 보자.
옵티미스틱 제품들 있고 알렉스 단어.
Stick with me, stick with me. When my sky is falling, you're all I need. When it starts raining, yeah, they keep on calling, never ending. Till the moment you walked in. You got this hypnotic effect when you're next to me.
저희 이번 주말에 연휴 맞이해가지고 팝업 같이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간 보러 왔는데 작년에 했던 데랑 똑같아요. 그때는 안에서 했고 이번에는 여기 밖에서 이렇게 할 예정이거든요. 재고 같은 거 좀 많이 가지고 오고 판매할 예정입니다. 진짜 싸게 팔 거예요. <laughs> 꼭 오셔야 돼요. 김치볼.
Stick with me.